퍼스널 미디어 클라우드 서비스 WOON. WOON은 집과 사무실의 피씨 안에 저장된 파일이나 DLNA 장치에 저장된 미디어 파일, 심지어 타사의 클라우드 서비스에 업로드한 파일까지도 스마트폰에서 간단하게 열어보고 재생할 수 있는 퍼스널 미디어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WOON을 이용하면 언제 어디서나 어느 장치에서나 내 피씨에 저장된 파일을 직접 열어보고 재생할 수 있습니다. WOON은 평범한 클라우드 서비스와 다릅니다. 회원 등록이 필요하지 않고 암호와 같은 중요한 정보는 내 피씨에만 저장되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유출될 걱정이 전혀 없는 안전한 서비스입니다. WOON은 파일을 클라우드 서버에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하는 것이 아니라 피씨에 직접 액세스하기 때문에 업로드나 동기화 과정이 필요하지 않고 저장 용량도 제한이 없습니다. 이제 나만의 클라우드 서버를 만들어 보세요. 집이나 사무실의 피씨에 저장된 파일을 집 밖에서도 보고 싶으신가요? WOON으로 내 피씨를 클라우드 서버로 만들어 보세요. WOON 클라우드 서버 프로그램을 피씨에 설치한 다음 자주 사용하는 폴더를 선택하고 폴더에 WOON 아이디와 암호를 설정해주세요. 스마트폰에 WOON을 설치하고 피씨에서 미리 설정해놓은 WOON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면 외출 중에도 우리 집 피씨에 저장된 파일을 쉽게 열어볼 수 있고 바로 재생해보고 원하는 파일은 스마트폰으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WOON을 이용해서 피씨에 저장된 다양한 포맷의 파일을 스마트폰에서 열어보고 미디어 파일을 실시간으로 재생해보세요. 특히 동영상 파일은 스마트폰에서 바로 재생할 수 있는 포맷으로 자동 변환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보던 동영상을 다른 스마트 티비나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에서도 쭉 이어서 볼 수 있습니다. 더 특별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찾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WOON을 이용해보세요. WOON은 DLNA 클라이언트 기능을 지원합니다. 피씨나 셋톱박스와 같이 DLNA 서버 기능이 있는 장치에 저장된 미디어 파일을 스마트폰에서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도 홈 네트워크에 접속 중인 모든 DLNA 장치를 한눈에 확인하고 그 안에 저장된 미디어 파일을 바로 재생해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 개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시나요? 사용하고 계신 서비스의 계정을 WOON에 등록해 보세요.
여러 클라우드 서버에 흩어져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WOON에서 한꺼번에 모아볼 수 있습니다. 내 피씨에 저장된 파일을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공유하고 싶을 때는 WOON 아이디를 공유해보세요. WOON 아이디에는 열람 권한을 설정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간편하게 지인들과 내 파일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언제 어디서나 어느 장치에서나 WOON으로 내 파일을 자유롭게 즐겨보세요. 당신을 위한 퍼스널 미디어 클라우드 서비스 WOON.